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신성모독죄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 곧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마라. 그래요. 아버지의 일이 뭡니까? 복음을 전파하고 말씀을 전파하고 그리고 전도하고 그리고 그 영혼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을 못 보면 앞을 보게 하고, 그 다음에 귀신이 들렸으면 귀신을 쫓아내고 정신병을 치료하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또 나병이 걸렸으면 그 당시에 나병 걸리면 죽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런데도 그런 걸 다 치유해 주시고 낫게 하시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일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인간의 모든 질병을 치유하시잖아요. 그래서 구약에도 보면은 선지서에 보면은 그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치료하시는데 그런 기적의 역사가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 대표적인 게 누구냐면 바로 나병에 걸렸던 히스기야 왕이에요. 히스기야 왕이 나병 걸렸다가 그러다가 하나님 앞에 통회자복하고, 하나님, 내가 그동안에 기도하고 내가 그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온 선한 행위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리고 통곡하면서 기도했을 때 그때 하나님은 바로 그 나병이 발병하자마자 그렇게 회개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나병을 깨끗하게 치유해 주시고, 그리고 얼마를 더 살게 하셨어요? 바로 15년을 더 살게 했다. 그런데 15년만 더 사는 게 아니죠. 죽는 날짜가 기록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오래 살았겠어요. 죽는 날짜가 기록이 안 돼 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하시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질병이 걸리고 정말 불치병이 걸리고 그리고 나고 태어나면서부터 정말 앞을 못 보고 걸음을 걷지 못하는 그런 영혼들을 어떻게든지 그 모든 질병 모든 것을 치료해 주시고 낫게 하시고, 그래서 예수님도 그 일을 바로 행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아버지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마라. 그랬어요.
그러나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않을지라도 바로 그 일은 믿으라. 그러니까 그 앞 못 보는 그러한 맹인을 고친 거 하나님이 고쳤다. 니네들 내가 그리스도라는 걸 믿기 싫으면 안 믿어도 좋다. 그러나 기도했을 때 그 맹인이 눈을 뜨고 5,000명이 그 모든 오병이어로 5,000명 메고 한 것은 그거는 인간이 하는 일이 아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 일을 믿어라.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그 말은 역으로 하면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내가 나 안 믿거든. 그 일을 믿어라 하는 얘기는 그 일을 행한 사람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니네들 안 믿는다고 해도 좋다. 그러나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걸 믿으라. 그러면 곧 내가 하나님이라는 걸 믿는 거죠. 할렐루야. 예수님은 말씀을 이렇게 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그래요. 할렐루야. 아, 그건 맞아. 그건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나면 아, 정말 뭐 예수가 나사렛에 때는 예수가 메시아일까? 그러다가 어느 날에는 깨달아 알게 되는 거예요. 아, 맞네. 메시아 맞네. 이렇게 깨달아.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깨달아지지 않고 믿어지지 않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게 역사하신 기적을 믿으라. 그럼 뭐 기적을 믿으면 아, 하나님이 성경 말씀대로 내게도 임재해 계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내 병도 치료하셨구나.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는 게 뭐냐면 거듭난 사람은 반드시 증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 증거는 뭐냐? 하나님이 내 그 오랜 기도, 내 간절한 기도를 응답하시고 그 문제가 내 힘으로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다. 이게 바로 증거를 갖는 거예요. 이 증거를 가지고 내가 그냥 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권능을 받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뭐가 되라고? 증인이 되라. 증인. 내가 증거를 가져야 확신이 생겨요. 그 확신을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안 믿는 모든 사람을 전도해서 살려내는 거예요. 전도하는 건 뭐냐? 바로 이거예요. 나 봐라. 나 그런 암 걸려서 근데 기도해서 하나님 고쳤어. 이건 내가 의사가 고친 거 아니야? 하나님이 고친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전도하게 되면 안 걸린 사람이 아, 저 사람 정말 기도해서 살았다. 여러분 암 걸려보세요. 사람들이 살려고 무슨 짓이든지 다 해요. 그래요? 안 그래요? 무슨 짓이든지 다 해요. 나는요, 어렸을 때요, 똥물 퍼먹는 사람도 봤어요. 그 똥물은 어떻게 퍼먹는 사람 봤냐면, 이 사람이 조폭한테 매를 맞았는데 아주 막 온몸에 그냥 뭐 모든 것이 막 다 막 목이 들도록 그래가지고 의식을 잃고 못 일어나는 거죠. 그때 동네 사람들이 말하냐면 똥물 먹으면 낫는다 그랬어요. 그때는 약이 없으니까. 그 똥물도 10년, 20년 안 펀 그 똥물, 그 속이 깊은 데서 꺼낸 똥물을 먹어야 된대. 나 그거 못 먹어봤어. 응? 그 똥물 먹어서 낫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람이 살아났어. 똥물 먹고. 그러니까 암 걸렸다, 무슨 불치병 걸렸다 그러면 남들이 낫다 그러면 내가 그거 다 하는 거예요. 따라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어떻게든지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암이 걸렸다가 정말 하나님 고쳐주셔서 낫다. 그럼 그 사람이 전도하면요. 그러면 안 걸린 사람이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병이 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정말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해결이 됐다. 그러면 그런 문제를 가진 사람을 내가 전도하라고 하나님이 그런 병을 낫게 하신 거예요. 그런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왜? 증인이 되라고. 그런 사람들한테 가서 봐라, 나를 봐라. 하나님 고쳤어. 이렇게 증인이 되라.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로 나 메시아로 안 믿어도 좋아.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거. 오병이어를 5,000명을 먹는, 맹인을 눈을 뜨게 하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고, 이런 걸 봐라. 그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고 우리를 믿지 않냐? 사람의 일이 아니지 않느냐? 그러면 그 일을 행한 내가 너들이 아무리 안 믿는다 그래도 나는 메시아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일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럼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으면 그거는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아버지와 나는 하나라. 그러면 그 내가 뭐예요? 하나님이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근데 그 다음에가 중요해요. 이 말씀을 하자마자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속에서 예수님이 날아올랐는지 모르겠어. 날아올랐으면 날아올라서 피했다 그랬죠. 하여간 예수님이 어떻게 연기처럼 사라졌는지 그게 뭐 몇백 명이 운집해 있는 데서 금방 나가셨어. 요 나가시니라 이렇게 써놓은 걸 보면은 제가 이렇게 추적을 해보면 막 잡으려고 탁 달라드는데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의 그 위엄이 탁 얼굴에 나타나니까 잡으려고 왔다 그냥 얼어붙은 거지. 그래서 예수님은 당당하게 나가신 거예요. 아마 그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요. 난. 하여간 그거라고 난 확정돼서 말은 못하지만 이렇게 문장이 쓰여지면 뭐 날아올랐다든가 연기처럼 없어졌다든가 이런 게 아니고 바로 잡으려고 몇십 명, 몇백 명이 딱 몰려들었는데 잡으려고 하는 순간에 예수님의 그 위엄이 딱 보이자마자 꼼짝을 못하니까 그냥 나가셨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에는 항상 내가 믿는 하나님 누구냐? 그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고 또 그분이 이 땅 위에서 나를 살려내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거를 요한복음은 철저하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바로 예수님 앞에 어떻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위대하게 살아내는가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고 아버지 크신 은총을 허락해 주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며 하나님 은총 능력 권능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서 이미 아시오매 하나님 이루어 주시고 주님 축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9월도 다 갔습니다. 또 10월을 우리가 맞으려고 합니다. 정말로 세월은 날아가는 것 같이 빨리 지나가 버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빠른 세월 동안에 어떻게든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순간까지 귀한 생명들을 구원하고 또 주님 앞에 더 많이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드리는 우리 성도들의 귀한 삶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감화 감동 내주 교통하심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와 저들의 가정, 또 우리 동탄사랑의 교회 위에, 그리고 대한민국 위에, 그리고 대한민국 교회 위에, 또 세계 열방에 나가 있는 모든 선교사들, 세워진 제단 성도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